당신의 강아지가 지금 이 순간 울고 있습니다. 소리 없이. 당신이 아침에 현관문을 닫은 그 순간부터 당신이 저녁에 스마트폰만 보던 그 오 분 동안 강아지의 심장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미국의 피이티에이와 에이에스피씨에이가 밝혀낸 충격적 연구 결과 우리가 사랑이라고 믿었던 그 행동들이 사실은 강아지를 고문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열 가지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의 강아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상처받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부터 당신이 몰랐던 진실을 마주하세요. 당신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강아지가 달려옵니다. 꼬리를 흔들며. 하지만 당신은 피곤해요. 그냥 지나칩니다. 그 순간 강아지의 세상이 무너집니다. 강아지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보호자의 관심이 끊기는 것은 그들에게 생존의 위협과 같아요. 나를 버리는 건가? 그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기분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갑자기 당신을 투명인간 취급한다면 말도 없이 눈도 마주치지 않고. 강아지는 이유를 모릅니다. 그저 혼란스러워요. 내가 뭘 잘못했지? 그들은 자신을 탓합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짧은 시간이라도 좋아요. 오 초만 눈을 맞춰주세요. 손으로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잘 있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 오 초가 강아지에게는 세상의 전부입니다. 당신이 돌아왔다는 확인. 여전히 사랑받고 있다는 신호. 기억하세요. 무시는 사랑의 반대말입니다. 강아지가 쓰레기통을 엎었습니다. 화가 납니다. 당신은 소리를 지릅니다. 안 돼. 그 순간 강아지의 심장은 터질 듯 뜁니다. 크게 소리치는 것은 강아지에게 공포입니다. 위협적인 어조는 그들의 뇌에 위험 신호를 보냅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복적인 소리 지름은 코르티솔, 즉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급격히 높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실수했을 때 누군가 당신 앞에서 고함을 지른다면 두렵지 않나요? 강아지는 당신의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듣는 것은 분노입니다. 그리고 그 분노가 자신을 향한다는 것만 느낍니다. 장기적으로 이는 우울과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피이티에이의 연구가 이를 증명합니다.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심호흡을 하세요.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세요. 아니야 라고. 그리고 올바른 행동을 보여주세요. 강아지는 당신의 침착함에서 배웁니다. 소리가 아니라 신뢰로. 다음 행동은 더 의외일 거예요. 어제는 소파에 올라가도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혼이 났습니다. 어제는 밥을 아침 일곱 시에 줬습니다. 오늘은 열 시입니다. 강아지는 혼란에 빠집니다. 강아지는 예측 가능한 일상에서 안정감을 얻습니다. 규칙이 자주 바뀌면 그들은 불안해집니다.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하지?
혼란은 스트레스를 낳습니다. 당신의 직장에서 매일 규칙이 바뀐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아홉 시 출근, 내일은 일곱 시 출근. 당황스럽지 않나요? 강아지는 당신의 의도를 읽을 수 없어요. 그들은 패턴으로 세상을 이해합니다. 밥 시간, 산책 시간, 잠자는 시간. 그 패턴이 깨지면 세상이 무너집니다. 펫엠디는 이를 예측 불가능성 스트레스라 부릅니다. 일관성을 유지하세요. 같은 시간에 밥을 주세요. 같은 규칙을 적용하세요. 소파에 올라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명확하게 정하세요. 강아지는 예측 가능한 세상에서 평화를 느낍니다. 당신의 일관성이 그들의 안정입니다. 강아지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화가 납니다. 손이 나갑니다. 신문지로 때립니다. 밀쳐냅니다. 그 순간 당신과 강아지 사이의 신뢰가 깨집니다. 체벌은 명백한 학대입니다. 피티에이는 이를 단호하게 규정합니다. 신체적 상처뿐 아니라 깊은 정서적 상처를 남깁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실수했을 때 누군가 당신을 때린다면 두렵고 억울하지 않나요? 강아지는 폭력을 교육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배우는 것은 오직 하나. 보호자는 위험하다. 공포는 배움이 아닙니다. 사실 그 행동은 사랑이 아니라 지배의 신호였어요. 절대 손을 대지 마세요. 대신 긍정 강화를 사용하세요. 올바른 행동을 했을 때 칭찬하고 보상하세요. 그것이 진짜 교육입니다. 강아지는 사랑으로 배웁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신뢰로. 당신의 손은 두려움이 아닌 안전이어야 합니다. 당신은 바쁩니다. 강아지 옆을 지나갑니다. 눈도 마주치지 않습니다. 쓰다듬지도 않습니다. 강아지는 조용히 슬퍼합니다. 아이컨택과 스킨십은 강아지에게 생명수와 같습니다. 이는 옥시토신, 즉 애착 호르몬을 분비시킵니다. 그 시간이 줄어들면 강아지는 정서적 단절을 느낍니다. 당신의 연인이 당신을 쳐다보지도 만지지도 않는다면 외로움이 밀려오지 않나요? 눈으로 손길로 확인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그들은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낍니다. 연구에 따르면 교감 시간 부족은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십 분이면 됩니다. 눈을 맞춰주세요. 천천히 쓰다듬어 주세요. 말을 걸어주세요. 오늘 어땠어? 라고. 그 십 분이 강아지에게는 하루의 빛입니다. 당신의 손길이 사랑의 증거입니다. 기억하세요. 시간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다음과 같이 충격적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둥이 칩니다. 강아지가 떨고 있습니다. 당신 뒤로 숨습니다. 당신은 짜증이 납니다. 왜 이래? 강아지의 두려움은 배가 됩니다.
강아지가 무서워할 때 혼내면 그들은 공포를 당신과 연결합니다. 보호자도 무섭다. 이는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당신이 무서운 상황에 있을 때 누군가 당신을 나무란다면 더 무섭지 않나요? 안심이 아니라 공포가 배가 됩니다. 강아지의 두려움은 연약함이 아닙니다. 본능입니다. 그들은 천둥, 폭죽, 낯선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태어났어요. 그것을 탓해선 안 됩니다. 페셈디는 이를 이중 공포 반응이라 설명합니다. 대신 안아주세요. 차분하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내가 있어. 당신의 침착함이 강아지를 안정시킵니다. 두려움 속에서 강아지가 찾는 것은 안전입니다. 당신이 그 안전이 되어주세요. 산책은 짧습니다. 놀이는 없습니다. 강아지는 하루 종일 집에 있습니다. 에너지가 쌓입니다. 답답함이 쌓입니다. 충분한 신체 활동이 없으면 강아지는 우울해집니다. 불안해집니다. 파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소파를 뜯고 신발을 물고. 이는 나쁜 행동이 아니라 도움 요청입니다. 당신이 하루 종일 방 안에만 있다면 어떨까요? 밖에 나가지도 움직이지도 못한다면 답답하지 않나요? 강아지는 움직이도록 태어났습니다. 뛰고 냄새 맡고 탐험하도록. 운동은 그들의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에이에스피씨에이의 연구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매일 최소 삼십 분 산책하세요. 공놀이를 하세요. 냄새 맡기 게임을 하세요. 강아지의 본능을 충족시켜주세요. 움직이는 강아지는 행복한 강아지입니다. 피곤한 강아지는 평화로운 강아지입니다. 당신의 발걸음이 강아지의 행복입니다. 낯선 사람이 다가옵니다. 강아지가 뒤로 물러납니다. 당신은 강아지를 밀어냅니다. 인사해. 착하게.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사람이나 다른 동물과의 접촉을 무리하게 강요하면 강아지는 과민 반응을 보입니다. 이를 reactivity라 부릅니다. 스트레스가 쌓이고 공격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지 않는 사람과 악수를 강요받는다면 불편하지 않나요? 거부할 권리가 있지 않나요? 모든 강아지가 사교적인 것은 아닙니다. 어떤 강아지는 낯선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어떤 강아지는 다른 개를 싫어합니다. 그것은 성격입니다. 존중받아야 합니다. 에이케이씨는 이를 개체차의 존중이라 강조합니다. 강아지가 물러서면 그냥 두세요. 강요하지 마세요. 대신 천천히 익숙해지도록 도와주세요. 강아지의 속도로. 강아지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의 존중이 강아지의 자신감을 키웁니다. 다음 경우는 흔히 하는 실수이지 않나요? 자, 강아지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당신은 강아지를 방에 혼자 둡니다. 반성해. 강아지는 외롭습니다. 무섭습니다.
혼자 있게 하기를 벌로 사용하는 것은 잔인합니다. 강아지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외로움은 그들에게 심한 정서적 고통입니다. 이는 분리 불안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버림받았다고 느낀다면, 혼자 방에 갇혔다면 두렵고 슬프지 않나요? 강아지는 반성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느끼는 것은 오직 버림받음입니다. 나는 필요 없는 존재야. 외로움은 교육이 아닙니다. 벌 대신 무시하세요. 짧게 십 초 정도 눈을 피하세요. 그리고 다시 관심을 주세요. 올바른 행동을 보상하세요. 강아지는 연결해서 배웁니다. 단절이 아니라 관계로. 당신의 존재가 강아지의 세상입니다. 당신은 피곤합니다. 짜증이 납니다. 강아지에게 말합니다. 밥 먹어. 목소리에 짜증이 묻어납니다. 강아지는 거부감을 느낍니다. 말의 내용보다 음색, 억양, 감정이 중요합니다. 강아지는 당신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감정은 읽습니다. 짜증 섞인 목소리는 거부감과 슬픔을 전달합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차갑게 말한다면 기분이 나쁘지 않나요? 말은 같아도 톤이 다르면 의미가 달라집니다. 강아지는 당신의 목소리에서 사랑을 확인합니다. 부드러운 톤은 안전, 거친 톤은 위협. 그렇게 그들은 세상을 읽습니다. 펫엠디와 유튜브의 수의학 전문가들이 이를 반복해서 강조합니다. 화가 나도 심호흡하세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세요. 괜찮아. 같이 하자. 당신의 따뜻함이 강아지를 감쌉니다. 목소리는 당신의 마음입니다. 따뜻한 톤이 강아지의 위안입니다. 오늘 우리는 열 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무시, 소리지름, 일관성 없는 행동, 체벌, 교감 부족, 두려움 속 혼냄, 운동 부족, 강요된 접촉, 외로움, 부정적 톤. 이 모든 것이 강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는 것은 변화의 시작입니다. 당신은 나쁜 보호자가 아닙니다. 단지 몰랐을 뿐입니다. 이제 알았으니 바꿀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당신의 따뜻한 눈길을, 당신의 부드러운 손길을, 당신의 일관된 사랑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눈을 맞춰주세요. 말을 걸어주세요. 일관되게 사랑하세요. 행복한 강아지는 이해하는 보호자에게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바로 그 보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보호자들과 함께 해주세요. 강아지와 보호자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 감사합니다.